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연입니다.
오래된 프로젝트를 이렇게 독단적으로 밀어붙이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연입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수동적으로 일할 거예요?
들었나?
프로젝트를 좀 더 현실적으로 보이게 만드는 결과물을 내놓는다면 회사에서도 이번 일 긍정적으로 보지 않겠어요?
<laughs> 네, 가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송을 좀 늦게요. 매장에 갔다 와서요.
그래요. 보류된 기획안이라도 쉽게 포기하라는 법 없잖아요.
네. 아, 이거 진짜 갖고 싶다.
기획안 다시 올릴 때 시음용 소를 보태면 반드시 통과될.
제가 돈이 지금 엄청 많아요.
그럼 전 예전에 두견주 빚은 경험 있으니까 해볼게요.
골드권. <laughs> 골드권만 많지 다른 건 없습니다.
고마워.
와, 돈만 아니면 살 텐데.
다른 분들도 부탁드릴게요.
어차피 되지 않을 거 뭐하러 생고생을 해. 내가 해냈으니까 하나만 해야죠. 너 최 본부장 돕겠다는 거 진심이야? 본부장 안 이사가 한 짓 다 알고도 널 그렇게 속여왔는데
아파요. 터져라.
네 일이랑 그 문제는 별개야.
제가 오늘 여기서 시험을 볼 겁니다. 제가 여기서 계속 이걸 했어요.
혹시 아냐? 잘 돼서 대박 날지. 그럼 회사에도 좋은 일이잖아.
좋아.
난 너도 이해 못하겠고 최 본부장도 용서 못하겠어.
교환.
내가 온전해서인지 널 괴롭히는 사람들 그냥 두고 봐주는 게 진짜 힘들다.
아, 정말 갖고 싶어. 근데 저의 목적은 물고기 자리예요.
뭐해?
저 이제 또 깨려고요.
두견주 빚으려나 보구나.
이게 아까 예전에
네.
최 본부장이 사대작 모건주 프로젝트 다시 보완 작업 지시하셔서요.
이렇게
분명히 그 프로젝트 버리라고 했어. 근데 네 마음대로 일을 추진해?
소리 크게 해야 들릴 거예요.
엄마, 아니 사장님, 저 정말 자신 있다고요.
전 소리 작게 하고요. <laughs>
이번 프로젝트 사업화 방안까지 다 설계된 거예요. 연구, 생산, 판매까지. 너 그 고집으로 결국 네 동생 그렇게 있는 집안이랑 결혼한 거잖아, 알면서도. 잘 됐으면 여기서 왜 나와요? 어쨌든 안 돼. 그 프로젝트 그거 너 유학 가 있을 때 이미 한번 시도했었던 기획이었어. 공격적인 사업 추진도 좋지만 지금처럼 회사가 불안할 땐 안전하게 가자고. 기획안을 조금만 보완하면 전혀 승산이 없어 보이진 않던데요.
말없이
미미한 힘이지만 제가 돕는다면. 봄이 알아니까 보지 마.
순간 집중했거든요.
욕심부리 생각하지 말고 기존에 진행하던 일이나 신경 써. 둘 다 나가봐.
영상 볼 때 이게 렉이 걸리나요?
아유, 아유, 내가 심장이 떨려서 못 참겠더라고.
Get up, get up, get up, get up,
그거 사실이야? 어? 너 혼자 기별이 된 게 아니라 그 팀장 아버지인가 하는 그 인간이 너 내다 버린 거. 그래. 근데 사과도 안 하겠대. 이거다. 그게 사과 한마디로 끝날 일이야? 어? 깜빵을 보내든지 그 집에 쳐들어가서 아주 동네방네 망신을 주든지 하늘 아래 아주 고개 못 들고 살게 만들어야지.
안
자, 너 얼른 앞장서. 아, 그럼 화풀이밖에 더 돼.
아.
나 그러고 싶지 않아. 그 사람한테 정식으로 사과받고 그 사람 스스로 반성하는 모습 보고 싶어. 이거상, 너 지금 성경책 토막 있냐? 어? 그런 되먹지 않은 인간들한텐 똑같은 방법으로 갚아주는 게 상책이야. 아, 엄마 그동안 숨죽이고 계시던 성격 나오시네.
아란아, 뭐 하는 거야?
왔어, 태호 씨? 어머님 요즘 식사도 못 하셨잖아. 입맛 도는 거라도 드시고 기운 좀 내시라고.
고마워. 그동안 힘들 텐데.
이거 신기록 아니에요.
아,
<laughs> 저 원래 이렇지 않습니다.
아, 너네가 우스워? 나가면 날 뭘 들어?
원래 이렇지 않아요.
어머니.
어머니, 낙지볶음 하려고 양념장 만들었는데 제 먼저 한번 봐주세요.
아! 안 돼.
니들 이혼 서류다.
이거 다 갖고 놀아야 돼.
내가 작성했으니까 도장 찍고 접수시켜.
<laughs> 됐다. 네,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아까 방송을 찍었어요.
어머니 이해달란 말 안 할게.
근데 없어져가지고 망했어요.
나한테 화풀이.
이제 태호 씨한테 더 이상 투정 안 해.
안 돼. 왜 자꾸 터지는 거야?
태호 씨도 이제 사소한 감정 소모 마. 우리 더 큰 생각해야지.
제가 알다시피 어려요.
힘내자.
누가 알려달라고 한 사람.
아침 햇빛이
저 바보인가요?
업무 계약은 딸인 제가 전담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승인했으면 됐죠?
오, 저 이거 전부 다 맞는 건 처음이에요.
자, 한번 보시죠.
동반자, 동반자,
저희 쪽 투자금은 조금 전에 입금됐으니까 확인해 보시죠.
제가 이걸 못 깨고 있어요.
협약 맺은 대로 저희 풍길 땅에서 연구한 보관수를 귀사의 최신 설비 공정으로 생산하고 유통망을 제공받는 조건에 정리하겠습니다.
노래가 쉬운 거 나오면 좋을 텐데.
예. 그 투자금은 저희 측에서 관리를 하고 풍길 땅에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립스틱이다. 제가 파워댄스를 못해요.
자, 그럼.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물론이지.
못해요. 한 개짜리만 들어지.
아니, 저 아저씨 평길땅 본부장 아니야?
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아이, 못해, 못해, 못해.
맞은편에 앉아있는 사람은 임해양 대표입니다. 최근 큰 회사 구기고 비밀리에 투자금 끌어모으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놓칠 뻔했다, 놓칠 뻔했죠.
신길당 본부장이 왜 저런 사람을 만나?
아주 마음에 들어 하더니.
봐봐요. 못하잖아요. 싫어요, 엄마.
치샘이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나 출근할게.
아, 립스틱네요.
니들은?
쉽긴 쉬워요. 아하, 좀 가야 되는데.
여보세요?
못 깰 것 같아요.
왜 전화했어?
립스틱 또 걸렸으면 좋겠다, 못 깨면.
그게 무슨 말이야? 정말. 아, 여보세요? 이봐!
아니 무슨 전화인데 그렇게 받아? 가시는 다 좋은데 그 욱하는 성질 때문에.
아이고 그래요. 야는 다 별론데 그 성질머리가 제일 별로야. 저 엄마도 참. 아, 치샘아, 너 유치원 늦겠다.
점심시간에 살짝 나와서 치샘이 집에 데려다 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각시 그 성질머리 좀 죽이고 해교하면서 푹 쉬어.
틀리는 게 이상한 건가?
아이고 우리 사위가 직장 잡고만 마음도 꽉 잡았나 보네. 에? 아이고 인자 아버지 노릇도 확실하게 할란갑다.
아, 그럼요. 장모님께도 효도하고 마누님도 잘 모실 테니까 기대하십시오.
엄마,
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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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그래요. 엄마, 치샘 아빠 이혼했대. 아이고 그 인사는 이혼은 뭐 때문에 했디야. 아이고. 근데 치샘이 데리고 이제 와서 같이 합치자네?
내 명찰. 그게 무슨 말이야? 치샘이 데리고 합치다니?
어? 뭐? 아유, 배가 씨가 잘못 들었겠지.
잡았대도 소용없어. 내가 똑똑히 들었어. 지금 치샘이 아빠랑 나 재는 거야? 어? 배짱이 땅콩까지 있는데 가시 그게 말이 돼?
아이, 제긴! 그쪽에서 그냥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해서 기가 막히구만.
자꾸? 혹시 전 남편 만났어?
아니, 저기 치샘이 교육 문제로 얘기하느라고 잠깐 본 거야.
이겼어요.
치샘이 교육 문제는 나랑 상의해야지.
네, 저희 두 개네요.
지금 내가 치샘이 아빠인데.
아이고 됐어.
물고기 자리 신발을 얻었어요.
싸울 일도 아니구만. 아, 치샘이 아이 지새끼 이쁘서 키우겠다면은 보내버리면 되는 것이지.
다음 뭘까요? 이제 천만냥 천만냥 하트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
아, 장모님!
야, 너 어디 가냐?
뭔가 궁금해.
아, 할머니.
거품 모드, 뷰티.
야! 아빠가 긴 말 안 할게. 사돈댁 수호, 그 녀석은 안 돼.
너 왼수 집안하고 어떻게 인연을 맺어?
몇 번까지는 더 끝낼 거예요.
만에 하나 너 그 집으로 시집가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
네, 이거 마법의 껍데기 받아라.
이쁘게 너를 봐줄 것 같냐고. 수호랑 전 상관없는 어차피 전 반피라면서요.
<laughs> 저 못해요, 거품 모드.
언제부터 절 이 집 식구 취급했다 그래요? 아이고 되었고 그래서 네 뱃속의 아그는 어떡할 생각이야? 어쩌다뇨. 낳아서 잘 키워야죠. 수호랑 저 결혼까지 한 사이라고요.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
뭐죠?
결혼이 니들끼리 사전에 찍었다고 한 거야?
마음 같아서는 뱃속에 아기도 물리고 싶지만은 그 아들은 낳으면 그 집으로 돌려보낼 테니까 그런 줄 알아라.
저 못하죠.
그리고 너 집안 정리될 때까지 이 방에서 한 발짝도 나오지 마.
지아야, 걱정 마. 내가 가서 너희 어른들께 말씀드릴게.
무슨 노래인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좀만 기다려.
야, 너 아직까지 우리 아들한테 목매니? 어? 너 우리 아들한테 그 말 좀 꼴 못 내려?
엄마!
야, 안수, 너 내가 그 집이랑 다시 연락하지 말라 그랬지?
저 거품 모드 못해요, 진짜. 완전 대박.
지아 내 아이 가졌어. 엄마가 좋든 싫든 내 아내라고.
뭐 안 해? 아이고, 이 녀석이 어디서 가발을 입에다 올려?
몇 번까지 영어로 했더라?
야, 너 그거 확인해봤어? 지아 그 집에 애 가졌다는 거 네 애가 맞는지.
엄마!
예, 너 그 집에 어디서 함부로 놀다가 네 발목 잡으려고 뒤집어 씌우는 거 아니야?
그만 좀 해. 지아 그런 아니야.
저 봐봐요, 진짜 못하잖아요.
어이구, 순진에 빠져가지고는 그냥 그 집에 말이라면 곧이곧대로 들어가지고. 너 그 집애한테 다시 전화 와가지고 네 애 어쩌고 이러면은 아주 내 딱 잡았대.
저보다 레벨도 낮은 분이 저 이긴 적이 있어요.
어?
거품 모드에서.
난 모르는 일이다. 어? 그리고 꿈에라도 그 집이랑 다시 엮일 생각 하지도 말라고.
놓칠 뻔했어.
누가 뭐래도 나 지아랑 내 아이 지킬 거야.
이 녀석이 정말.
지아, 빡 지른다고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 못해요. 봐봐요. 중간에 찔렀잖아요.
아이도 가졌고, 아휴, 집사람한테도 말을 하긴 해야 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생각해도 내 캐릭터 예쁜 것 같아요.
아소, 너 생각이 있냐 없냐? 지아 보고 다른 녀석도 아니고 왼수 같은 집안 호랑방구 같은 놈이랑 사고를 쳤는데 네가 알았다가는 집에 칼바람이 쌩쌩 불지.
우와, 근데 이 춤 진짜 잘 춘다. 캐릭터 주인 잘 만나야 잘 살아요. <laughs>
아, 그렇다고 언제까지 쉬쉬할 순 없잖아요.
우와.
엄마, 엄마, 큰일 났어. 내가 이 집에 파가 안 돼서 이 엽산이라도 주려고 왔더만 잊어먹고 없어졌어. 아이고, 야가 어디로 갔대? 어디로 또 내뺐대?
아, 지아 이 녀석 정말.
아, 깨. 네, 물고기 자리 신발을 얻었어요.
30번이나 늦었네. 늦게 가면 만나 우리 또 같이 노발 대화할 텐데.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치샘이 아빠인데요. 치샘이 아내 있죠?
15 됐네요. 짜바.
치샘이 좀 전에 아버님 오셔서 같이 갔는데요.
문질러서, 안녕.
그게 무슨 소리? 제가 치샘이 아빠인데 걔를 누가 데려가요?
램프의 요정.
산 인간한테 못 말리는 두 개가 있다지 않여.
해, 해.
숨 쉬는 거랑 남녀간의 사랑.
<laughs>
그라고 그게 보통 연애요?
네, 오늘은 출발했어요.
아그
내일은 남편이고요.
아니, 이 일을 어떻게 해요?
아, 어떡하긴.
부츠, 부츠.
걔들 우리가 우격다짐했지만 쉽게 못 헤어져. 뱃속에 씨앗이 있잖아. 아휴,
신발은 아니고요. 제가 닉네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장가를 오라 그러는 수밖에. 엄마.
어머니.
아니, 둘이서 열리지 같은 운명이라 못 헤어질 거라면은 내 손녀 그 짝으로 시집 보내서 당하고 아그 낳아주고 하느니 그 집에 총각을 데려와서 살게 하자고.
닉네임 변경해서 아이디. 수리 상관없이요. 정신반?
아니, 아무리 왼수집 자식이라도 어쩌겠어.
상속자.
아, 내 새끼가 목매는디.
그때 동안 못 입고 있던 상속자 옷에다가, 우와, 이쁘다. 거기다가 요거를 써주면, <laughs>
이봐, 치샘 아빠, 나 당신이랑 합칠 마음 없다니까.
그리고 신발은
뭐? 치샘을 데려가? 당신이 왜 걔를 데려가?
아니야, 정미야!
정미야!
이거 신을까요? 뭐 이상해 보이.
지샘이는?
그지처럼 보이.
당신이 제 데려가지 마야지.
하다가 갑자기
미안. 아, 근데 교대가 늦게 오는 건 어떡하냐?
고작 통일당 경비한다고 배를 30분씩이나 기다리게 하고 결국 제 아빠 따라가게 하고
아빠 비디오
도대체 제대로 하는 게 뭐야?
게임에서 아니라 이 사람들
미안해, 준아. 근데 각시 나도 뭐 하나만 묻자. 당신 치샘이 친아빠 이혼했다니까 자랑하고 싶은 거야, 그래?
네 아니요, 커플 만들기. 근데 제가
그게 할 말이냐고.
각시야, 미안해.
좀 이따가 종료해야 돼요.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아, 내가 진짜 어떻게 우리 이제 겨우 내 품에서 안정적인 애가 또 어른들 손에 왔다 갔다 마음의 상처를 줬더니
이내양주 말입니다. 업계 종사자로서 자존심이 많이 우리 연미주 모방한 제품 내놓고 그 안에 합성감미를 쓰는 바람에 사람들이 전통주에 대한 인식이 확 나빠지지 않습니까?
그 덕에 우리 연미주가 좋은 술이라는 게 알려졌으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
이렇게 딱 변하면
팀장님! 야, 그 입에서 납성분이 검출됐대요.
뭔가 이쁘다.
게다가 그 회사 재무팀에 있는 친구가 살짝 말해줬는데 자기 회사 부도위기라고 우리 회사에 뭐 자리 없느냐고 그러는데 참 이거 참.
이거 해도 잘 올리지도 못한다고요. 멈춰서 해야 돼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 제가 남친을 구하고 있을 거예요.
태우 씨, 우리 4대 보건주 생산이랑 유통업 문제 해결했어.
이거를 지금 찍을 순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관리팀에서 보완한다면 알파고는 천하무적으로 진화할 수도 있다는.
여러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